자, 14n Slr/n C타입, USB C타입 사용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냥 보시면 알 수 있어요. 잭에 꽂고 파란불이 들어옵니다. 그리고 이건 충전 안 된 거 꽂으면 빨간불이 들어오죠. 그럼 충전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거는 완충된 거, 완충된 거는 꽂아도 파란불 들어옵니다. 분리하고 보관하실 때는 그냥 이렇게 뽑아서 보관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C 처리가 되어 있어서 반대로 꼽으면 안 들어갑니다. 이렇게 꼽아야 들어갑니다. 이상입니다.